그거 먹으려고 안 먹는 거야. 나 정말 이해 안 되는 게, 내 제 여자분들한테 <laughs> 뭇매를 맞을 수 있지만 나쁠 거 없어.
아, 하지마 하지마. 그런 거 하지마.
언니 말 들어서 손해볼 거 없어. 내가 다 해봤어.
어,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? 아, 요즘 날씨가 진짜 많이 풀렸어요.
왠지 그냥 봄바람 맞으면 예쁜 옷 입고 나들이 가고 싶고.
그렇죠. 그게 여자들이 더 느끼는 봄이 더 체감이 더 큰가 봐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봄처녀라는 말이 있죠.
난 가을 남자.
<laughs> 어쨌든 봄이 되면 옷차림이 달라지니까 우리 또 했었잖아.
음, 음. 네.
봄나들이 에피소드.
봄나들이 에피소드도 이제 뭐 있지만 소이현 씨가 살짝 흘렸던 부분도 있어. 뭐냐면은 나의 다이어트.
비결이 도대체 뭘까? 저도 궁금해.
나중에 얘기 드릴게요. <laughs> 비법이 있어.
뭐가 있어?
없진 않지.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먹고 살이 안 쪄요.
그치, 라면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얘기한 내가 잘못이긴 한데.
어떻게 아이들을 두 명 출산하고 그렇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지 subscribe 해주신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 이거야.
전 특히 라면 좋아하고 떡볶이 좋아하고 국수 좋아하고 면쟁이라서 그거를 안 먹을 수는 없는 사람이고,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더 찌는 것보단 먹으면서 좀 합리적으로 오랫동안 꾸준히 가는 다이어트를 하자.
음. 음.
나를 되게 오랫동안 거의 한 이십 년 정도 알고 지낸 나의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네가 모르는 너의 생활 습관이 좋아.
맞아, 이거야. 이거예요. 제가 요새 그런 거를 따라하고 있어요. 그랬더니 정말 좀 빠지더라 이 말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했거든요. 뭐 피에 있는 염증 수치도 줄어들고 좋아졌어, 이 모든 수치가. 그게 제가 한 게 없어요. 똑같이 먹고 똑같이 하고 했는데 뭐가 있느냐?
다이어트는 일상생활이에요. 그냥 삶의 일부분 같다고 생각하면 돼. 대부분 보통 사람들이 어, 배가 너무 고파 죽을 것 같아 라고 생각되기 전에 먹어. 배가 불러도 그냥 분위기 때문에 먹는 경우도 많고, 때가 됐으니까, 점심시간이니까, 출근해야 되니까 먹는데, 배고프면 먹고 안 고프면 먹지 마.
음, 정글 속의 그 사자처럼 자기가 배가 고프지 않으면 사냥을 하질 않아. 아침에 밥 해먹고 점심에 밥 해먹고 저녁에 밥 해먹고 이게 삼시세끼를 먹어야 된다 그러잖아요. 그 끼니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항상 주입식으로 들었는데 소이현 씨는 어, 난 아직 배가 안 고픈데? 이렇게 얘기를.
그러면 폭식할 수 있지도 않아요?
어? 어.
나는 조금씩 자주는 계속 위를 늘리는 느낌인 거지. 폭식은 늘어난 위를 늘리는 건데, 위가 점점 줄어들게 만들려면 내가 배고플 때 조금씩 조금씩 그냥 그 시간에 내가 배 찰 만큼만 딱 먹는 거지. 뭐 한 열일곱 시간 정도 공복을 했을 때 많이 못 먹어요. 먹어봐. 열일곱 시간 딱 공복해봐. 무조건 자고 일어나서 한 다섯 시간 뒤에 밥을 먹으면 절대 많이 못 먹어.
그리고 왜 그런 거 있잖아. 그러니까 소이현 씨랑 내가 살다 보면 집에서 뭐 과자나 빵이나 이런 걸 먹는 거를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거의 못 봤어요. 거의. 딱 그거 하나 먹으면 끝이야.
그러니까 나는 밥만 먹지 군것질은 하지 않아.
밥으로 배를 채울 뿐 그 외에 그런 거 있잖아. 나 정말 이해 안 되는 게 내 제 여자분들한테 <laughs> 뭇매를 맞을 수 있지만 내가 언니들한테 맨날 얘기하거든.
아, 하지마 하지마. 그럼 들자.
아니 그럴 거면 밥을 더 먹어. 식사 시간에 밥 반 공기 먹고 남기고 카페 가서 빵이랑 커피랑 조각 케이크 그거 먹지 말고 그 먹을 배를 배불리 밥을 먹고 아무 생각이 없게 만들라는 거지.
아니 맛있어 맛있어 그게 맛있어.
그리고 배고프면 달걀 삶은 걸 먹거나
저 항상 우리 집에는 달걀 삶은 게 이거 봐. 지금도 항상 군것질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 늘. 언제든 상시.
아니면 아몬드 같은 거를 밖에 꺼내놓거나 블루베리 같은 거 씻어놓거나, 단 게 먹고 싶으면 제대로 된 초콜릿을 그냥 하나 씹어 먹어요. 그러니까 뭔가 막 이것저것 계속 주전부리를 먹지 않아.
그러니까 뭐 옵션이 없는 거지 뭐 식사에.
나의 포인트는 따뜻한 물인 것 같아. 난 찬물을 절대 마시지 않아요.
아 맞아. 찬물 진짜 안 먹어요.
냉수, 아이스 음료를 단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.
아, 안 드세요?
아니 드시, 아이스 음료를 아예 먹을 수는 없진 않지.
아니 근데 그래 이런 거지.
근데
따뜻한 티 주세요. 근데 대신 거기에 얼음 두세 개만 넣어주세요가 제 팁이에요. 체온과 비슷한, 그거보다 조금 따뜻한?
그러니까 신기하다. 지금 생각해보니까 자기가
늘 그랬지. 사실 하려고 해서 그런 건 아닌데
그게 이제 그 metabolism에 좋아.
순환.
Metabolism.
그러니까 이게 왜 좋기 때문에 내가 하는 건 아닌데, 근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얘기를 들어보니 그게 좋다더라더라고요.
신진대사.
특히 공복에 따뜻한 물은 너무 좋아. 공복에 따뜻한 물에 갖고 있는 유산균이 있다면 유산균이랑 같이 먹으라고. 그거 정말 좋은 습관. 여름에도 아이스크림도 잘 안 먹고 팥빙수도 안 먹고.
아이스크림도 있잖아. 한 입 딱 먹고 오빠 먹어 그래. 그 나는 이제 그걸 다 먹는 거야. 줄줄 흐르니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 먹는 거야 그냥.
그럼 시원하게 마시는 건 맥주밖에 없는 거예요?
온리 맥주, 온리 소주. 와, 살얼음 소주 너무 좋지. 내가 먹는 음료는 소주랑 물밖에 없어 거의.
아, 그 얘기해야지 맞아. 반신욕 좋아해요.
특히나 여자들은 몸 따뜻한 거 너무너무 좋아.
음.
진짜. 물 좀 받아놓고 배꼽까지만 받아놓고 약간 땀이 송글송글 맺힐 정도까지만. 그리고 나서 나와서 찬물 먹으면 안 돼. 아우 더워! 찬물 먹지 마! 찬물 먹지 마!
어우, 다들 정콕을 찔린 것 같은, 정콕을 찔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?
몸 온도 싹 식으니까. 어, 얼음을 먹지 마. 맥주 마시지 마.
<laughs> 어렵다, 어려워. 이게, 그러니까 이게 처음 듣는 사람한텐 어려울 수 있는, 있는데 그때까지만 진통을 좀 겪어보시라.
안 어려워. 아니야, 언니 말 들어. 따뜻한 물 먹어. 나쁠 거 없어. 언니 말 들어서 손해볼 거 없어. 내가 다 해봤어.
이러면 안 됩니다, 여러분.
그래놓고 오빠 아그작아작 씹어먹으면 어떡해. 이렇게 되면 이빨 다 상하지. 장, 장이 면역력의 팔십 퍼센트랬어. 장이 차가워지면 진짜 안 좋아. 그러니까 내가 오빠보다 덜 아픈 거야. 건강하고.
여기서 왜 아픈 게 나와?
<laughs>
아니, 나는 뭐 <laughs> 백 도씨 물 먹으면 되잖아. <laughs>
소금 안 먹기? 모든 음식에 소금 간은 잘 안 해요.
아니야.
계란 후라이 할 때 소금 넣지 말기.
이런 건 좀.
계란 말이 할 때도 소금 넣지 말기. 삶은 계란도 그냥 <laughs> 먹기. 목메이면 방울토마토.
아니 근데 이게 삶은
<laughs> 제발! 제발!
아니 삶은 계란이 생각해보니까 나도 어느 순간에 소금을 안 찍어 먹게 됐네.
음. 뭐 간 맞추려면 사실 뭐 새우젓 정도는 좀 넣긴 하지만 정말 소금을 찍어 먹거나 소금을 넣어서 간을 하지는 않아요. 웬만하면. 그리고 그거 먹으려고 안 먹는 거야.
근데 라면 스프는 많이 먹잖아요, 그지? <laughs> 아, 그러니까 매일같이 소금을 안 먹는 건 아니에요.
그러니까 정량이 있다니까? 백이 있는데 어.
짜고 맵고 한 거를 먹고 싶어. 그럼 먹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만큼의 그 오해는 하지 마세요.
음. 다른 것들에서 빼는 거야.
매일같이 그리고 사람 어떻게 살아 그렇게.
그러니까 나는 모든 게 정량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. 이만큼 먹었으면 이만큼은 빼고, 요만큼 덜 먹었으면 요만큼 더 먹고, 그 뺀 걸 짬뽕 먹고 <laughs> 라면 먹고 떡볶이 먹고.
야, 요 대목이 중요한 거야. 어.
어, 그래서 먹고 싶은 걸 먹기 위해서 사실은 안 하는 게 많은 것 같아. 그리고 술 먹은 다음날 술밥이 얼마나 땡기는데, 특히나 기름진 거, 느끼한 거, 짜장면, 피자, 떡볶이 먹었지.
아, 아 맛있지. 먹잖아.
스트레스 받잖아.
땡.
먹어. 대신 한 조각만 먹어.
그게 더 잔인하다 그거. 아, 그러고 남는 걸 나한테 먹는 거야. 피자랑 그 스파게티 같이 시키잖아요. 피자 한 조각 딱 먹더니 오빠 먹어. 스파게티 한 입 먹더니 오빠 이거 먹어. 옛날엔 그냥 주니까 다 먹었어요. 근데 지금은 저도 제 적정량을 먹는 법을 좀 배워가고 있어요.
음.
음.
그러면 야식으로 보통 뭐 드세요?
떡볶이.
<laughs> 난 그냥 떡볶이야. 뭐든 떡볶이 위해서 다이어트 하는 거야 진짜로.
그리고 떡볶이를 시켜도 계란 토핑 네 개.
계란 토핑 네 개, 메추리알 무조건 추가.
실 위주로 좀.
근데 야식 시키는 시간 그렇게 막 늦지 않으시죠?
열두 시.
어, 진짜요?
먹고 언제 주무세요?
두 시, 세 시.
두세 시? 아, 나 너무 서글픈데. 나 옛날에 먹고 바로 자도 안 힘들었는데 밤에 늦게 먹고 자, 자면 아침에 너무 속이 부대끼고 힘든 거야.
거기서
그래서 작년, 재작년?
자,
오빠가 그러는 게 이해가 안 됐었어. 어? 이게 왜?
잠깐, 거기서 오빠가 그럴 때 이해가 안 됐다고? 야, 몇 살 차이?
그럼 우린 네 살 차이니까 내가 사 년이나 늦게 오는걸? <laughs> 난 이제 왔어.
아, 내가 나이가
그러니까 이게 못 느낄 때 많이 먹어두라고.
저기 폼롤러 있잖아, 저거. 그러니까 집에 집에서 운동은 안 하는데 티비를 보다 보면 어 이렇게 뭐 이렇게 하고 싹 이러면서 티비를 봐.
아, 운동을 하진 않지만
막 맨날 뭐 쫙 이러면서.
내가 이랬다고?
아니 아니 막 쫙 이러면서 뭐 하잖아.
<laughs> 폼롤러로 계속 풀어주면 라인도 예뻐지기도 하고 디톡스도 되고 독소도 잘 빠지고, 부으면 살이 돼서 그 붓기가 살이 되면 그 붓기는 절대 안 빠져.
음, 맞아.
그 붓기 빼기 진짜 힘들어 정말. 애기 가졌을 때 내가 이십칠 킬로그램, 이십오 킬로그램가 쪘었는데 애기는 나오니까 삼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거지. 양수 빠지고 애기 빠져도 칠 킬로그램인가 밖에 안 빠지고 나머지는 다 내 거예요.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. 나머지는 그럼 다 내 거였다는 거니까. 고민하면서 살을 뺐던 것 같아.
아, 그때 혹독했지. 그때 막 이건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구나.
음.
그러면 진짜 하거든.
그때 했던 거의 비슷한 거예요. 진짜 뜨거운 물 진짜 많이 먹었고 달고 살았고 미역국에 밥 대신 두부 말아 먹었고 단 게 너무 먹고 싶으면 고구마 쪄 먹었고.
맞아.
응. 아니면 <laughs> 매일매일 체킹해서 오백 그램 빠지는지 칠백 그램 빠지는지 조금 더 빼고 조금 더 빼고 적정 몸무게 올 때까지 진짜 열심히 했던 거.
그때 진짜 미역에 두부. 나도 먹어야 되잖아, 나도. 와, 그때 진짜 대단했어. 제가 봐도 이거는 이제 마지막 팁이라면 남편이 할 수 있는 거. 와이프가 눈바디를 하고 하는데 나도 눈이 있고 나도 체중계를 보는데 아이들 낳고 그러면은 체형이 변하고 한 건 왜 모르겠어. 저도 알죠. 아는데 절대로 막 와이프한테 야, 너 살 좀 빼라, 이렇게 해라, 저렇게 해라, 그거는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. 나는 그건 되게 상처 주는 일일 것 같아.
그래, 그런 말 한 적이 없다.
저는 그런 얘기를 일도 한 적이 없어요.
속으로 한번 생각했대. 저 진짜 저렇게 놔둬도 되나? <laughs> 속으로 나중에서야 얘기하더라고.
아니, 이건 이거 이 얘기가 뭐냐면 첫째 딱 왔는데 본인이 오빠 나 이거 먹고 싶다고 하면 말려 딱 그러더라고.
살이 너무 찌니까.
본인도 이제 너무 이제 헤비해지니까 좀 마음이 그런 걸 말리려고 해, 마음이 그런 걸 해서 안 말렸어요. 그랬더니 왜 안 말렸냐고 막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다음번에 진짜 말려야겠다. 그래서 자기야 그거 너무 그렇게 많이 먹으면 살찌면 뺄 때 힘들지 않겠어? 요렇게 얘기했어 진짜. 그랬더니 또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먹고 싶은데 어떡하나.
먹고 싶은데 못 먹.
그럼 나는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되지?
아, 맞아, 그랬다.
그래서 그래, 일단은 무조건 그렇게 하더라도 두 가지를 같이 얘기해야겠다. 자기야 그거 좀 그렇게 먹으면은 좀 살쪄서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배고프면 먹자. 이렇게 두 가지 같이 얘기를 해주시기를 전 추천드리고.
그러니까 어쨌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 이 습관을 가져봅시다.
잊지 않았어요. 음.
우선 우리 작가들부터 오늘부터 뜨거운 물을 먹어보자. 반신욕을 해보자. 뜨거운 거 못 먹겠으면 그냥 미지근한 거부터 시작을 해봅시다.
상온, 상온에 있는 물.
음.
그리고 딱 그거. 배가 고픈지 안 고픈지 모르겠다. 그거는 그냥 안 먹어도 되는 거예요.
배고프지 않을 땐 먹지 않기. 물은 상온 거. 웬만하면 따뜻한 차 마시고.
어쨌든 소이현 씨가 어, 전해드린 다이어트 팁.
왜 급 마무리해? 피곤해? <laughs>
뭐 얘기해 또. <laughs> 어떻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 뿅!
뿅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진짜 꿀팁 잊어버리면 안 돼, 진짜.
아, 자, 아,
그거 해야 돼. 내가 진짜 지켜볼 거야.
저도 하겠습니다. 네.
진짜로요.
음.